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육 곱하기 사인 육 캠핑카를 낱낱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바퀴부터 실내, 외관, 퍼포먼스, 가격까지 전부 다 다뤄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아이. 먼저 외관부터 시작할게요. 여섯 개의 바퀴가 주는 존재감은 정말 압도적이에요. 일반 밴과는 다른 강인한 인상, 전면 그릴과 엘이디 라이트 디자인, roof rack과 어닝, 그리고 측면 쪽 수납함과 하부 차체 보호장치까지 갖춘 모습이 감탄을 자아냅니다. 오프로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서스펜션이 살짝 높여져 있어 험로 주행도 눈에 띄게 대비해 놓았고요. 외관의 디테일을 보면 차체 라인의 흐름이나 표면, 마감도 고급스럽게 처리되어 있네요. 특히 프론트와 리어 램프 디자인에서 현대만의 감성이 느껴져요. 그 다음 실내로 들어가 보면 캠퍼 모듈이 얼마나 잘 짜여 있는지 놀라울 정도예요. 운전석, 조수석 공간도 편안하고 뒤쪽에는 침실, 주방, 욕실 공간 등이 모듈형으로 배치되어 있죠. 접이식 테이블과 소파 겸 침대 시스템, 인덕션 조리기구, 냉장고, 싱크대, 수납 공간 등이 적절히 배치되어 있어서 실제 생활이 가능한 구조예요. 환기나 창문, 루프 스카이라이트도 있어서 답답함이 없고 엘이디 조명과 스마트 제어 시스템이 조화롭게 적용되어 있어요. 고급 마감재와 소재 사용도 눈에 띄고요. 실내에서 바라보는 창밖 경치가 또 얼마나 멋지겠어요? 자, 이제 퍼포먼스로 넘어가죠. 이 차는 육 곱하기 사인 육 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험로 주행 능력이 뛰어납니다. Differential lock 기능, traction control, hill descent control 같은 기능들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고 무게가 꽤 나가지만 서스펜션 세팅이 잘 되어 있어서 일반 도로에서도 안정감이 느껴져요. 엔진 출력과 토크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이 점 이 리터 터보 디젤 또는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 조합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출력은 대략 이백이 이백팔십오 마력 수준, 토크는 사백오십, 육백이십 엔엠 정도로 예상되는 사양이 하나의 기준점이 돼요. 가속력이 매우 빠르지는 않겠지만 이런 캠퍼 차량치고는 허용 가능한 수준일 거고요. 연비는 무거운 차체와 육 곱하기 사인 육 구동 때문인지 다소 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게 배분, 타이어 압력, 도로 상태 등에 따라 연비 차이는 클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격 얘기해 볼게요. 이 모델은 일반 밴보다 훨씬 고가일 수밖에 없죠. 기본 트림 가격은 대략 십이만 오천 달러 유에스디 선부터 시작할 전망이 있고, 중급 사양에서는 십오만 십팔만 달러, 풀옵션 고급형은 이십만 이십삼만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는 예측이 있어요. 물론 지역, 사양, 수입 관세나 옵션 선택에 따라서 가격은 꽤 달라질 수 있고요. 이 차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강한 존재감, 실용성 높은 캠퍼 내부, 험로 주행 능력, 모듈형 구성 등이 모두 매력적이에요. 다만 무게와 연비, 유지비, 가격이 걸림돌이 될 수 있고 서비스망이나 부품 수급도 고려 대상이죠.